왜 엄마가 그렇게 좋아? 응? 안녕하세요. 저는 나루예요. 제가 결혼 이후로 처음 찍는 브이로그거든요. 결혼식 할 때 머리 엄청 길러야 돼가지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자른 적은 없는데 왜 끝말 좋아 이게? 머리를 자를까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조만간 아마 자르지 않을까 해요. 응? 왜? 일로와. 귀여운 우리 나루. 응? 자, 귀여운 거 보여드릴까요? 아, 이것도 귀여운데. 블핑이 <laughs> 엄청 어렵게 샀어요, 이거. 어디에나 달아도 굉장히 귀여운. 그리고 에어팟 케이스. 귀엽죠? 저 그냥 케이스 없이 항상 다녔었는데 오랜만에 한번 옷을 입혀봤습니다. 최근에 산 건데 어린이 경제회 마켓 같은 거 했거든요. 저희 회사에서. 어린이 친구가 만든 비즈 팔찌예요. 근데 이거를 좀 비켜주겠니? 여기다가 달아주려고 하거든요. 괜찮죠? 아, 그래서 약간 커스텀을 해보려고요. 왜? 안 된다. 뭔가 여기 다는 게 좀 더 어울리는 느낌이어서 여기 달았어요. 괜찮죠? 이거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그럼 여기에 달 키링은 새롭게 구해봐야겠어요. 근데 여기는 키링 딱히 안 달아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나루 왜? 나루 발톱 자르자. 우와, 나루야 진짜 길다. 너 이거 죽은 발톱이 맞네.
얌전하네. 얌전하네.
응, 아니야. 아픈 거 아니야.
잘 자네. 어우, 털 때문에.
엄마가 잘할게. 미안해. 아니야. 너가 좀만 이렇게 쭉 뻗어주면 되거든? 이런 식으로. 심지어 아까 하나 드셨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편도가 부어서 따뜻한 걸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신혼여행 갔다가 사온 breakfast tea 마셔줄게요. <laughs> 루, 나루. 나루 잠깐만. 엄마 이거 붓는 거 봐, 그러면. 엄마 이거 붓는 거 봐. 여보도 이거 마실래? <laughs> 나루야, 너 생각해봐. 모든 컷에 너가 나오는 게 너무 웃기지 않을까? <laughs> 이건 제가 좋아하는 빵집에서 사온 블루베리 크럼블인데 어제 남편이 반 조각 먹고 남은 거 먹을 거예요. 여기 안에 이렇게 크림치즈가 가득 들어있답니다. 먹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참견 고양이. 나루. 응? 저는 요즘 뭘 배우고 있어가지고 10시까지 수업을 들으러 가야 됩니다. 근데 점심시간 전까지 너무 허기져서 뭐라도 먹고 가야 돼요. 이렇게 편하게 입고 갑니다.
패딩까지 색깔이 약간 비슷한. 다녀올게요.
바르지 않고 저기 내추럴 발랐어요. 내추럴. 푸놀이 안 흘리는 건가요? 푸놀이.
지금
실이 길어요. 그래서
전 시댁에서 밥을 먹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 집 고양이가 이제 4개월 차 되는 아기 고양이거든요. 저놈의 새끼가 뒷발에 응가를 묻히고 나오는 바람에 뒷발만 원래 후다닥 씻기고 나왔는데 어찌나 싫어하시던지 한바탕 곤욕을 치르고 왔습니다. 맞지, 나루? 응가 발에 묻히고 나와서 뒷발만 씻었지, 후다닥. 제가 요즘에 일기 쓰고 있거든요. 일기를 사실 꾸준히 쓰자가 올해 목표 아닌 목표기는 해요. 근데 그 꾸준히 쓰자인데 작년에도 꾸준히 쓰자였고 재작년에도 꾸준히 쓰자였는데 번번이 실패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그 한 장을 빽빽하게 채워야 될 것 같고 또 욕심이 나니까 뭐 예쁜 마스킹 테이프도 붙이고 꾸미고 싶은 욕심 때문이 아니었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올해는 꾸준히 쓰되 할 수 있는 만큼만 적자. 뭔가를 꾸며내서 뭔가 어떠한 다짐을 쓴다거나 하지 말고 사실 기반의 얘기를 쓰던 감성적인 말을 쓰던 단 한 줄의 문장일지라도 그냥 쓰자거든요. 작년에 썼던 그 다이어리 종이가 아직 이렇게 빈 공간이 너무 많아서 새로운 거를 다시 사지 않고 그냥 여기에 그냥 이어서 쓰는 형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너가 대신 쓰려고?
응? 발을 그렇게 쫙 편다고? <laughs> 저는 이렇게 나갔다 올게요.
안 넘어. 더 달라.
맛있어?
어, 처음 먹는 맛이네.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주세요. 주세요. 어디 갔어? 파자마를 하나 샀습니다. foli 파자마 중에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이렇게 들어간 거 되게 귀여운 거 많은데 제가 원했던 색상이 약간 남자분 거더라고요. 사이즈가 좀 너무 커가지고 이거 핑크색 파자마 샀어요. 밑에는 반바지, 위에는 긴팔로 샀습니다. 약간 요렇게 다 잠그고 입어도 귀엽고 여기 자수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주 부들부드러운 소재여가지고 편하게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엄마 이거 입어도 되겠어? 통과야? 오케이, 통과.
남편이 자고 있어서 조용히 얘기할게요. 한라봉을 먹을 겁니다. 한라봉 먹을 거야, 엄마. 맛있다. 왜 중간에 앉아있는 거야? 그 중간에? 며칠 전부터 감기를 걸린 것 같은데 낫질 않네요. 약도 먹었는데 요즘 한라봉 진짜 맛있어요. 진짜 달고 시고 상큼해. 고양이들은 신 냄새를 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모르고 이렇게 냄새 맡아보라고 이렇게 했더니 인상 찡그리면서 도망가더라고요. 남편 자고 일어나면 같이 밥을 먹어야겠어요. 밥이 되게 작게 깔려있다.
그러니까 난 밥이 없는 줄 알았어. 깜짝 놀랐어.
난 요즘 그렇게 밥이 좋더라.
저는 그냥 리액션
뭐
약을 한 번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됩니다. 오늘도 짧게나마 일기를 쓰고 잘 거예요.
진짜. 여보 뭐해?
저 일기 써요.
네?
일기 써요.
넌 지조 왔어, 지조.
이거 사은품으로 온 장난감인데 제일 잘 가지고 놀아. 여기 나루 해먹이거든요. 나루 집이지 여기? 나루 오늘 어땠어? 아, 신났어? 그래, 사냥 열심히 해. 여기로 와야 돼?
야야!